그럼 됐어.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여기까지요. 여기서 끝나요. 지금 너무 됐죠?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. 자, 이제 하나씩 해보자. 나눗셈이, 단항식의 나눗셈이 좀 어려운 이유가 숫자도 봐야 되고 문자도 봐야 되고 이제 동시에 같이 봐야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연습해야 돼요. 지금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이걸 가지고 이 기초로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이런 기초, 기초를 바탕으로 풀어요. 근데 고등학교 가면은 이게 연산 과정에서 나오는 거야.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구구단위 연산의 과정에서 나왔죠. 고등학교 가면은 이 자체가 이제 당연한 계산으로 중간에 나옵니다. 그걸 깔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야, 지금 중이 과정이. 중이 때 논 아이들이 이제 수학을 포기하게 되죠. 너무 못해가지고 고등학교 가서도 못 따라가는 거야. 왜냐하면 개념도 모르는데 설명 풀이 과정 자체도 못 알아듣는 거든. 그걸 지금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, 이쪽 부분이. 알겠죠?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? 나눗셈 하면 무조건 어떻게 고쳐라?
삼 A 분 A
어. 음, 삼 에이분의 구 에이 세제곱을 해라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숫자는 숫자끼리, 문자는 문자끼리 약분을 해라. 숫자는 약분했을 것 같은데 이건 다 맞았을 것 같은데? 얼마 나왔어요?
삼 A
삼 분 삼, 이 제곱
삼 에이
삼 A
이 제곱
몇 제곱? 얼마 했어?
이.
이 제곱 또.
삼
응? 왜 그래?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잖아.
A
빼야지. 그죠?
A
나눗셈은 지수에 뭐라고?
지수의 차
차! 빼라. 이렇게 된 거야. 응? 오, 되게 중요한 거야, 지금 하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엑스 네 제곱 불러봐. 십육 엑스 네 제곱 나누기 얼마야?
이
이 엑스 뭐야?
제곱
제곱이에요? 이것도 불러봐. 그럼 뭐분의 뭐야?
이 엑스 제곱
음. 이 엑스 제곱분의 십육 엑스의 네 제곱이야. 숫자는 숫자끼리, 문자는 문자끼리 우리 계산하는 거죠. 그러면 숫자는 계산하면 얼마야?
음, 구, 이, 아, 팔,
아니, 약분. 어, 팔. 팔 들어가고요. 문자는 나눗셈이니까 지수의 차로 하는 거죠.
팔 엑스 이 제곱.
야, 팔. 자, 팔은 위에 분자가 남았으니까 하고 분모가 지금 지수를 비교했을 때 분모의 지수가 작잖아요. 그럼 없어지는 거야. 근데 분자로 쓰는 거니까 분수가 형태가 아예 안 나오죠. 그래서 위에 게 크면은 그냥 분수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. 사에서 이를 빼는 거죠. 이렇게 들어가죠.
음.
아셨어? 어. 어, 왜 대답을 안 하고 있어? 틀린 줄 알았잖아. 응? 삼 번은요. 자, 오와이의 오 제곱 나누기 이십오 와이의 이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. 이것도 분수로 해. 분수 형태로 해. 얼마야?
분수가 들어 얼마예요?
이십오 와이 제곱.
어, 이십오 와이의 제곱분의 오 와이의 오 제곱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숫자 약분해봐. 이제 분모의 숫자가 나와야 됩니다.
오, 이,
어, 잘했네. 오분의. 오분의 있죠? 어, 오분의. y는 어느 쪽이 지수가 더 커요?
아,
네, 그거 알겠죠? 지수가 어느 쪽이 더 커?
저기.
분자 쪽이 더 크죠? 그럼 분자 쪽에 남겨놔야 돼. 분자 쪽에다 답을, 얘가 갈, 돌아갈 때는 여기인 거야. 얼마야? 가온아.
삼,
삼이죠. 이렇게. 그래 했는가? 아, 근데 이렇게 써도 맞고요. 아니면은 음, 오분의 일 와이 세제곱. 이것도 괜찮아요. 둘 다 맞아요. 근데 이걸 더 많이 쓰죠. 오분의 일? 뭐 이것도 맞죠. 그 다음에 자, 세 번째 했고요. 네 번째. 삼 비 나누기 팔십일 비의 네 제곱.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 이제 할 수 있을 거야. 얼마 나왔나 해보자. 자, 분, 나눗셈으로 해봐. 얼마야?
이십칠,
팔십일, 일단 분수로 하자. b 네 제곱분의 삼 비. 자, 삼하고 팔십일 약분해야 돼요. 얼마 나왔어요?
이십칠,
네, 이십칠. 어, 이십칠. 잘했어. b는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란 말이지. 근데 분모의 지수가 더 크네. 그럼 어떻게 해? 어떻게 해야 돼? 가온아. 얼마 나왔어? 불러봐. 이십칠.
일,
어?
그냥 이 세제곱.
어. B 세제곱을 어디다 써야 돼요? 분모에 써야 돼요? 분, 어?
분자에, 분자에.
분, 위에다가요? 왜요?
아, 더 크니까.
아, 분자 쪽이 더 커요? 위에 쪽이?
아, 아,
어. 어디로 써야 돼요?
분,
우리가 이제 밑에가 분모잖아.
뭐예요?
어, 분모가, 분모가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써야지. 이렇게. 그죠? 지수가 큰 쪽에다가 남겨놓는다고 생각하세요. 지수 큰 쪽에다가, 어? 남겨놓는다. 그게 제일 포인트야. 지수 큰 쪽에 남겨놓는다. 그럼 됐고. 이거 됐고. 그 다음에 얘는 오 번. 백이십오 엑스 나누기 오 엑스의 세제곱. 이게 나왔어요. 이거는 이건 다시 해야 돼. 이건 어떻게 해야 돼? 불러봐. 다운아, 불러봐.
네.
오 엑스의 세제곱분의 백이십오 엑스 이거잖아요.
네.
오하고 백이십오 약분해보세요. 얼마예요?
이십오.
이십오를 분자에 써야 돼요? 분모에 써야 돼요?
분자.
분자죠? 내려갔잖아. 거꾸로 썼지?
그러네.
그치? 분자로 올라가야죠. 큰 숫자에 나, 남긴다. 큰 숫자에 약분해서 남긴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. 어, 근데 이거 문자는 어때요? 누가 지수가 더 커요?
십육,
음, 뭐가 더 크네? 그 분모에 남겨놔야 돼. 남겨놔. 그럼 x 몇 제곱?
이,
이 제곱이죠. 그렇죠. 그리고 숫자는 어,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.
이십오.
알겠어요?
네.
어? 어.
나 물 좀 먹을게.
음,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?
네.